결혼, 인생에 있어 정말 중요한 과제 중 하나이죠. 오죽하면 러시아의 속담에는 이런 말도 있다고 합니다. 싸움터에 나갈 때는 한 번 기도하라. 바다에 갈 때는 두 번 기도하라. 그리고 결혼을 할 때는 세 번 기도하라. 그것은 결혼이 전쟁이나 모험을 떠나는 일보다도 중요하고 또 신중해야 하기 때문이 아닐까 합니다. 그동안 낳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으로부터 독립하여 새로운 삶의 여행을 떠나야 하는 일이 바로 결혼이기 때문에 그 여정에 함께 동행할 배우자를 위한 기도 매우 중요합니다. 특별히 신앙 문제도 참 중요하죠. 신앙이 다르다는 건 문화가 다르고 생각이 다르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그것이 맞지 않으면 여러 갈등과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상대자가 꼭 기독교인이어야만 할까요? 기독교인은 비기독교인과 결혼하면 안 되는 것일까요? 물론 결혼 상대자가 같은 신앙을 가지고 있으면 참 좋겠죠. 주일에 같이 교회도 가고 힘들 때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면서 어려움을 같이 이겨낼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도 있죠. 신앙은 맞는데 성격, 취미 등이 안 맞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심지어 기독교 신앙을 가진 배우자만 기다리다 결혼 시기를 놓쳐버릴 수도 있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인데 이러한 일을 겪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를 위해 저는 배우자 될 사람이 기독교인이냐 아니냐의 문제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으니 그것은 서로에게 길들여질 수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길들인다고 하니까 표현이 좀 어색하죠. 다른 말로는 관계 맺기라고 할 수 있는데 관계 맺기의 여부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 표현은 제가 좋아하는 책, 프랑스의 작가 생텍쥐페리가 쓴 어린 왕자에 등장하는 것입니다. 어린 왕자는 관계에 대한 좋은 통찰을 주는 책이지요. 간략하게 그 내용을 소개하면 이렇습니다. 하루는 B612호라는 소혹성에 홀로 외롭게 살던 어린 왕자가 한 송이의 장미꽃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장미에게 정성을 쏟게 되죠. 장미는 물을 달라, 바람막이를 해달라 점점 요구사항이 많아졌습니다. 이에 지친 어린 왕자는 지구로 도망을 치게 됩니다. 지구에서 그는 한 정원을 만나게 되었는데 거기에서 5,000송이나 되는 장미를 보고 몹시 당황하며 괴로워합니다. 자신은 이 세상에 오직 하나뿐인 꽃을 가진 부자인 줄 알았는데 그것은 그저 평범한 한 송이 꽃일 뿐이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던 중 한 마리의 여우를 만나게 되죠. 여우는 그에게 관계 맺기에 대한 아주 중요한 사실을 가르쳐 줍니다. 여기서 여우는 길들이기라는 표현을 사용하는데 이것은 관계 맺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린 왕자가 여우를 길들인다면 여우는 어린 왕자에게, 어린 왕자는 여우에게 이 세상에 오직 하나밖에 없는 존재가 된다는 것이지요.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반복되는 일상의 싫증을 느끼는데 관계를 맺게 된다면 재미있겠다는 겁니다. 삶의 변화와 의미가 생기고 또 관계가 확장되는 일이 일어나기 때문이죠. 밀밭을 좋아하지 않던 여우가 어린 왕자의 황금빛 머리 색깔로 인해 황금빛 밀밭을 좋아하게 되고 또 밀밭을 지나는 바람 소리까지도 좋아하게 되니 관계가 점점 더 확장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를 위해 여우는 자신을 길들여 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러면서 또 이런 이야기를 하죠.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아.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눈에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인데, 겉보기엔 서로 다른 여우와 어린 왕자가 만나 길들임을 통해 서로에게 세상에서 오직 하나밖에 없는 존재가 된 것처럼 상대가 기독교인이냐 아니냐보다 중요한 것은 서로가 서로에게 길들여져서 세상에 오직 하나밖에 없는 존재가 될 수 있느냐의 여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어떻게 기독교인으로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고 또 주님이라고 고백하게 되었습니까? 심지어 하나님을 나의 친구라고까지 이야기할 수 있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은 신이고 우리는 인간인데, 분명 신은 인간과 다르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관계를 맺고 싶으셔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고 또 우리와 같이 되사 공감을 통해 더 깊은 관계로 나아갈 수 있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독일의 종교 철학자 마르틴 부버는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태초에 관계가 있었다. 성경을 통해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볼까요? 공생애 시절 예수님은 자신을 신랑에 비유하시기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신랑, 신부와 같이 이 세상의 유일한 관계, 곧 깊은 관계를 맺기 원하셔서 우리를 찾아오셨다라는 겁니다. 특별히 로마서에 따르면 예수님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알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로 보건대 우리와 깊은 관계를 맺고 싶으셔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님께 길들여진 것 아니겠습니까? 이것은 기독교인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비기독교인들에게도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로마서에서 바울은 계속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로 본다면 하나님은 분명 비기독교인도 사랑하시며 그들과도 깊은 관계를 맺고 싶어 하시는 분이십니다. 이를 위해서는 누가 필요합니까? 하나님과 먼저 관계를 맺은 여러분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이 비기독교인 배우자와 길들임, 곧 깊은 관계 맺기로 나아갈 수 있다면 자연스럽게 배우자도 관계의 확장이 일어나 여러분이 사랑하는 예수님을 사랑하게 되지 않을까요? 마치 어린 왕자에게 길들여진 여우가 평소 좋아하지 않던 황금빛 밀밭을 어린 왕자의 황금빛 머리색을 떠올리며 좋아하게 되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면 서로 다른 신앙에서 출발하지만 같은 신앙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지 않을까요? 또 서로를 더 이해하고 존중하며 사랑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요? 그런 의미에서 배우자를 놓고 기도할 때 기독교인이냐 아니냐보다 더 우선적으로 해야 할 것은 내가 먼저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를 맺고 또 배우자와 서로 더 잘 길들여질 수 있는 관계의 만남을 허락해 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현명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짧은 메시지를 통해 하나님이 예비하신 좋은 배우자를 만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